안녕하세요. 롱테일북스의 이수영입니다. 영화로 읽는 영어원서의 새로운 책이 출간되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책을 소개해주실 플로렌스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롱테일북스 에디터 김보경입니다. 캐리비안의 해적의 주역 고어 비번스키 감독과 조니 뎁이 다시 뭉쳤습니다. 바로 영화 랭고를 통해서인데요. 이번에 새로 나온 책은 이 애니메이션 랭고의 소설판 원서입니다.
특히 랭고는 애니메이션 최초로 배우들이 동작까지 연기하며 효과음을 직접 녹음하는 방식인 이모션 캡처를 시도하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관객들은 마치 실사 영화를 보는 듯한 현장감으로 조니 뎁을 비롯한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봉 전부터 큰 관심을 모았던 랭고는 개봉 첫 주 미국 박스오피스 1위에 오르는 등 흥행에도 성공했습니다. 플로렌스님, 영화의 줄거리도 간단히 소개해주세요.
좁은 수조 속에서 홀로 연기를 하며 지내던 애완용 카멜레온 랭고는 어느 날 차에 실려가다가 자동차 사고로 그만 사막에 홀로 떨어지게 됩니다. 뜨거운 모하비 사막 위에서 물을 찾아 방황하던 랭고는 더트라는 오래된 마을까지 오게 되는데요. 자신은 서부에서 왔다며 거짓 무용담으로 허풍을 친 랭고는 얼떨결에 마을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매를 죽이면서 영웅으로 대접받고 마을의 보안관이 됩니다. 하지만 랭고는 보안관이 되자마자 마을의 물 부족 현상이라는 어려운 숙제를 떠안게 되고 설상가상으로 마을 은행에 남아있던 물까지 그만 도둑맞고 맙니다. 과연 랭고는 이 위기를 무사히 넘길 수 있을까요?
지금 기상천외한 카멜레온 영웅 랭고의 모험을 영어 원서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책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이 책은 영화의 소설판 원서로 영화의 스토리가 영어로 쓰여져 있는 책입니다. 영어 원서라니까 선뜻 읽어보기가 걱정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절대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어렵지 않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책은 미국인 기준 9세에서 12세가 반드시 알아야 할 쉽고 중요한 표현들로 쓰여져 있는데요. 여기에 원서 읽기를 도와주는 워크북이 있기 때문에 원서를 더욱 쉽게 읽을 수 있고 동시에 탄탄한 영어 실력을 다질 수 있답니다. 그리고 책을 읽기 전에 먼저 영화를 본다면 영화의 내용이 문맥 속에서 자연스럽게 머리에 떠올라 더욱 쉽게 읽을 수 있지요.
그럼 책의 구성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이 책은 크게 세 파트로 나눠져 있습니다. 원서 파트, 워크북 파트, 그리고 오디오북이죠. 일단 원서 파트에는 본문에 나온 어려운 단어와 중요한 어휘가 bold 표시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배경 지식이 필요한 부분은 페이지 하단에 상세한 각주가 붙어 있고요. 워크북 파트에는 본문에서 bold 표시가 되어 있던 단어들이 모두 정리되어 있습니다. 원서를 읽기 전에 단어장을 쭉 훑어본다면 원서를 더욱 쉽게 읽을 수 있을 거예요. 게다가 워크북에는 본문에 대한 이해도를 점검할 수 있는 퀴즈가 있으니 꼭 한번 풀어보세요.
마지막으로 원어민 성우가 본문의 내용을 읽어주는 오디오북이 있습니다. 이 책은 미국 캘리포니아의 스튜디오에서 전문 오디오북 성우가 녹음한 수준 높은 오디오북이 담겨 있는데요. 책과 함께 이 뛰어난 퀄리티의 오디오북을 들으면 listening 실력까지 함께 향상시킬 수 있겠죠?
이런 뛰어난 구성 덕분에 영화로 읽는 영어원서 시리즈는 독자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출간하는 책마다 어학 분야 베스트셀러 진입은 물론 많은 학교와 학원에서 수업 교재로 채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맞춤형 원서로 쉽고 재미있는 영어 원서 읽기를 시작해보세요.
영어원서 읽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스피드 reading 카페에 방문해보세요. 인터넷 주소창에 cafe.naver.com/readingtc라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5만 명이 넘는 독자들이 모여 함께 영어 원서를 읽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영어 원서 커뮤니티입니다.
자, 그럼 영화로 읽는 영어원서 RANGO 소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재미있게 원서 읽으시면서 영어 실력을 쑥쑥 향상시키길 빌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Let's keep reading!
Let's keep reading! Bye bye!
Bye!